안녕하세요. 이십 년 동안 초등교사로 있다가 엄마력이라는 책을 써서 여러분들과 만나고 있는 장나영입니다. 엠비티아이 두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. 이에스티제이아이부터 시작할게요. 어, 이건 내가 맡을게. 누군가는 해야 하잖아. 이렇게 책임감에 굉장히 화신 같은 그런 아이들이에요. 겉으로는 똑 부러지고 추진력이 있어 보여요. 근데 속으로는 지금 제대로 안 하면 나중에 큰일 나, 이런 좀 두려움을 사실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죠. 그리고 엄마, 나는 내가 맡은 건 확실하게 해내고 싶어. 대충 하는 건 싫어. 이런 아이들입니다. 이 아이가 가장 힘들어하는 상황은 규칙이 무시될 때, 또 느긋한 사람들 때문에 일이 꼬일 때, 또 열심히 일했는데 내가 인정받지 못할 때, 이럴 때 이 아이는 어, 굉장히 분노합니다. 그러니까 화를 낸다기보다 굉장히 분노하는 아이들이에요. 이게 엄마가 이렇게 오해하실 수 있죠. 어, 왜 이렇게 고집이 세? 왜 이렇게 네 방식만 맞다고 해? 또 어떨 때는 이렇게 굉장히 조종하고 통제하면서 네 뜻대로 사람들과 상황을 이끌고 가려고 해. 또 이렇게 네 마음대로 안 되면 분노해. 이제 이런 걱정을 좀 하시죠. 근데 어머니 이런 면이 있어요. 이 아이는 사실 자기 안에 있는 책임감이 굉장히 깊은 거예요. 그리고 자기가 생각하는 이게 맞다는 기준이 무너지면 세상이 무너져 보이는 아이들입니다. 그래서 거기에 굉장히 자신의 모든 것을 걸죠. 그럴 때 어머니가 이렇게 반응해 주시면 좋습니다. 아, 네가 얼마나 신중하게 결정했는지 알겠다. 네 기준이 단단해서 엄마도 안심이 돼. 이렇게 어머니들이 이 아이들을 믿어주고 그렇게 아이들이 자신감을 되찾을 때 오히려 분노나 이런 지배하고 통제하려는 그런 자신의 그런 부족한 모습들을 오히려 거두어 드릴 수 있어요. 힘으로 강하게 누르려고 하지 마시고 그렇게 이 아이의 마음을 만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한 줄 요약해 볼게요. 이 아이는 기준이 분명하고 세상의 질서를 세우는 리더로 자라고 있어요. 그 다음에는 이에스에프제이아이 해볼게요. 다들 괜찮아요, 나도 괜찮아요 하는 그런 아이들이에요. 이 아이의 속마음은 겉으로는 밝고 친절해서 모두랑 잘 지내요. 하지만 속으로는 늘 주변을 살피고 있습니다. 엄마, 누가 속상하면 내가 가서 좀 달래주고 또 누가 나한테 잘못하면 그냥 내가 좀 참으면 돼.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이죠. 이 아이가 가장 힘들어하는 상황은 친구 관계에서 갈등이 생길 때, 또 자기를 위해 어떤 것들을 주장하고 또 강하게 거절해야 할 때, 또 어떤 면으로는 너는 원래 착하잖아 하는 이런 분위기 속에서 내가 늘 양보해야 할 때, 그럴 때 아이들이 참 힘들어합니다. 결국 이 아이는 자기 마음을 숨기고 혼자 울 때가 많은 아이들이에요. 그러니까 어머니가 이렇게 오해하실 수 있습니다. 아, 얘는 워낙 성격 좋아서 걱정 없어. 얘는 친구도 많고 문제 없어. 그렇게 보일 수 있는데요. 이 아이는 착한 아이가 아니라 또 어떤 면에서 계속 참는 아이일 수 있어요.
어, 쾌활하기도 하고 항상 괜찮아 보여서 가장 위험할 수 있는 아이예요. 그럴 때 어머니가 이렇게 반응해 주시면 좋겠죠. 야, 네가 그렇게까지 참을 일은 아니었어. 너 너무 남만 챙기지 마라. 어, 그래도 네가 먼저다. 네 마음을 소중히 여겨야 된다. 그러니까 이런 가이드를 주시면 좋습니다. 이 아이는 내 감정을 지켜도 된다는 어, 허락이 필요해요. 그렇게 권위자가 허락해주고 이끌어줄 때, 아, 그래도 되는구나. 이렇게 하면서 자신을 챙길 수 있어요. 한 줄 요약하면 이 아이는 관계를 따뜻하게 잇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다리지만 그 다리도 가끔은 휴무가 필요합니다. 음. 이엔에프제이 아이, 사람들 마음이 다 내 책임 같아요 하는 아이들이에요. 겉으로는 리더 같고 사람을 잘 이끄는 것 같지만 사실 속으로는 저 사람이 괜찮은지 늘 신경을 쓰고 있어요. 좀 피곤하겠죠. 엄마, 나는 분위기가 안 좋잖아? 내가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. 이런 아이들이에요. 이 아이가 가장 힘들어하는 상황은 팀 안에서 누가 소외될 때, 또 깊이 이제 관계 맺고 있는 어떤 친구를 내가 거절해야 할 때, 또 자기는 지쳤는데도 계속 주위에 기대를 받고 있는 상황. 계속 웃고 있지만 마음은 뭐 지쳐가죠. 탈진이 오겠죠. 어머니가 이렇게 오해하실 수 있습니다. 얘는 리더 기질이 있어서 뭐든 잘해. 아, 성격 좋아. 나 걱정 안 해. 아, 그런데 이 아이는 누구보다 공감 능력이 높고 그런 만큼 누구보다 상처받기 쉬운 아이예요. 그럴 때 어머니가 이렇게 이끌어 주시면 좋습니다. 너 혼자 다 책임질 필요 없어. 절대 그러지 마. 그건 네 몫이 아니야. 누구라도 그걸 다 맡아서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. 그리고 너 힘들면 엄마한테 도와달라고 그래라. 너도 누구한테 기대도, 기대도 되는 사람이야. 어, 이 아이는 자기도 누군가에게 기대도 된다는 확신이 필요해요. 어, 엄마 그렇게 요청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면 좋겠죠. 한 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. 이 아이는 따뜻한 리더지만 가끔은 따뜻하게 안겨야 하는 사람이에요. 이번엔 이엔티제이 아이 넘어갈게요. 내가 움직이면 세상이 움직여야 해요. 이런 아이들이에요. 야망이 있는 아이들입니다. 겉으로는 리더십 있고 주도적인 아이지만 또 속으로는 아, 지금이 기회야. 지금 내가 이걸 해야 돼. 이런 압박이 크죠. 엄마, 나는 목표가 있으면 그걸 꼭 해내고 싶어. 시간 낭비하는 게 제일 싫어. 이런 아이들이에요. 이 아이는 이럴 때 힘듭니다. 무기력하거나 우유부단한 사람을 만날 때, 또 지시 없이 내가 기다리기만 해야 할 때, 또 계획이 어긋났을 때, 사실 겉으로는 막 화를 내고 분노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속으로는 이 상황들에 대한 통제력을 잃어버린 자신을 무서워하고 있는 거예요. 어머니가 이렇게 오해하실 수 있습니다. 너는 너무 자기 주장만 해.
왜 이렇게 명령하려고 드니? 어. 근데 이 아이는 통제하고 싶은 게 아니라 그렇게 통제라도 해서 자신 안에 이제 쏟아지는 혼란을 피하고 싶고 또 실패하는 게 싫은 아이예요. 어머니가 이렇게 반응해 주시면 좋겠죠. 너는 단단한 아이지만 그래, 가끔은 쉬어가도 돼. 모든 걸 너 혼자 책임지지 않아도 괜찮아. 실수할 수 있지. 이 아이는 결과보다 자신이 소중하다는 말을 들을 때 좀 마음을 쉴 수 있겠죠. 한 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. 이 아이는 강한 추진력으로 세상을 이끄는 사람이지만 누군가는 그 마음을 다독여주는 따뜻한 손길을 주어야 합니다. 이에스티피아이 지금 바로 해보는 거야. 이런 애예요. 겉으로는 장난기 많고 활동적인 아이지만 속으로는 아, 지금이 재밌어야 의미가 있어. 이런 감각이 강합니다. 엄마 머리로만 아는 건 몰라. 직접 다 같이 해봐야 진짜지. 이런 스타일이죠. 이 아이가 가장 힘들어하는 상황은 지루한 설명을 길게 들을 때, 결과보다 과정이 중요하다는 말을 들을 때, <laughs> 실수했을 때 당장 혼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길게 길게 막 잔소리할 때, 아, 이럴 때 힘들어요. 이 아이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그런 말을 듣는 순간부터 마음이 멀어집니다. 어머니는 이런 오해를 하실 수 있어요. 얘는 너무 산만해. 어, 생각 없이 저지르고 보네. 근데 지금 이 아이는 지금 이 순간을 살아야 에너지가 도는 아이예요. 느낌이 와야 행동하고 몸이 먼저 반응하는 아이입니다. 그럴 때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죠. 야, 너는 내 감각에 확신이 있구나. 너는 내 감각이 말하는 걸 믿는구나. 멋지다. 너 이렇게 시도해봤다는 것만으로 이미 절반은 성공이야. 이제 이런 통제보다 격려, 반복보다 도전해서 피어난 아이들이에요. 한 줄 요약해 볼까요? 이 아이는 순간의 에너지로 세상을 깨우는 사람이며 삶을 온몸으로 배우는 중입니다. 이번에는 이에스에프피아이 넘어갈게요. 어, 지금 이 순간 우리 다 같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이런 아이들이에요. 겉으로는 장난꾸러기 같고 분위기 메이커처럼 보여요. 하지만 속으로는 아, 사람들이 다 나를 좋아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크죠. 그런 아이들이에요. 엄마, 나는 그냥 다들 웃고 있으면 좋아. 내 마음도 좋아. 또 내가 그걸 만들 수 있으면 더 좋아. 이런 소원이 있는 아이들이에요. 이 아이들이 힘들어하는 상황은 분위기를 망치는 말을 들었을 때, 또 외면당하거나 무시당할 때, 또 자기가 밝은 척해서 분위기를 막 띄우려고 그러는데 아무도 자기 마음을 몰라줄 때, 웃고 있다 갑자기 혼자 조용해지죠. 속으로는 막 상처가 쌓이고 있는 거예요. 어머니가 이런 오해를 하실 수 있어요. 얘는 걱정 없어. 워낙 잘 노니까. 어, 노는 걸 잘하는 애들이에요. 생각이 없어 보여. 또 이런 걱정을 하실 수도 있고요. 근데 사실은 음, 이 아이는 행복을 퍼주는 사람이지만 정작 자기의 마음을 외롭고 공허할 때가 많아요. 이런 부분을 좀 살펴주시면 좋겠죠. 엄마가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너 웃고 있을 때 예뻐. 어, 근데 너도 울고 싶을 때 있지. 울어도 돼. 그 마음도 엄마가 받아줄 거야. 내가 소중히 여겨줄 거야.
또 사람들이 너를 좋아하는 이유는 네가 뭐 웃겨서 그런 거 아니야. 너 그냥 너라서 좋은 거야. 너 존재 자체로 좋은 거야. 이런 말도 사실 해줄 필요가 있어요. 있는 그대로 내가 사랑받고 있다는 확신이 필요한 아이들입니다. 한 줄 요약해 볼까요? 이 아이는 세상을 빛나게 하지만 그 마음에도 쉼과 품어줌이 필요해요. 이엔에프피아이 넘어갈게요. 세상이 너무 궁금해요. 엄마, 진짜는 뭐예요? <laughs> 겉으로는 발랄하고 유쾌하지만 속으로는 이런 생각이 끊임없이 돌아가고 있는 아이들이에요. 지금 이게 진짜 내가 원하는 걸까? 항상 방향을 탐색합니다. 엄마, 나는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하나만 고르기가 어려워요. 이런 스타일이에요. 이 아이가 가장 힘들어하는 상황은 반복되는 일상, 자유 없이 통제당하는 환경, 하고 싶은 걸 포기해야 할 때 그 순간 이 아이는 시들해지고 눈빛에서 빛이 사라지는 그런 스타일이에요. 어머니가 좀 이렇게 오해하실 수 있죠. 얘는 산만하고 변덕이 심해. 어, 계획성이 없어. 이런. 왜 그러냐면 이 아이는 새로움 속에서 살아있고 자유 속에서 방향을 찾는 아이예요. 그래서 그래요. 질문이 많다는 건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죠. 계속 뭔가 추구가 있다는 거죠. 그럴 때 어머니 이렇게 반응해 주시면 좋습니다. 아, 너는 아직 정해지지 않은, 않고 찾고 있는 중이구나. 멋있다. 가능성이 많은 거야. 그 마음을 따라가도 돼. 너를 믿어. 엄마가 네가 어디로 가든지 엄마가 곁에 있을게. 이런 지지받고 있다는 확신이 들면 이 아이는 무엇이든지 시작할 수 있고 끝맺을 수 있는 그런 아이들입니다. 한 줄 요약해 볼까요? 이 아이는 자유로운 영혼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 진짜를 향한 깊은 갈망이 숨어있는 아이들입니다. 이렇게 열여섯 가지의 유형의 아이들, 어, 다 살펴보았습니다. 어떤 아이는 너무 조용했고 어떤 아이는 너무 요란하죠. 어떤 아이는 늘 양보하고 어떤 아이는 늘 충돌합니다. 그동안 어머니는 그 아이들을 이렇게 고치려고 했을지도 모르겠어요. 왜 이럴까? 쟤 왜 저럴까? 이렇게 항상 물음표 속에 갇혀있죠. 그런데 이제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좋겠어요. 아, 그래서 그랬구나. 아, 그게 너의 추구였구나. 그게 너의 성격이었구나. 아, 네가 잘못된 게 아니었어. 이제 이런 사실들을 깊이 알게 되는 어머니는, 어, 더 이상 고치려고만 하지 않아요. 좀 이해하고 들여다봐주고 기다리고 지지하게 되죠. 아이도 알아요. 엄마가 그렇게 바뀌었다는 거 느끼거든요. 아, 엄마가 나를 있는 그대로 봐줬어. 이해하고 있네. 이것을 알아차리는 순간 아이의 마음이 조용히 피어납니다. 우리도 그렇잖아요. 이제 아이의 성격이 아니라 그 아이의 마음을 알아봐주고 그 아이의 존재를 안아줄 시간이에요. 음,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해주시고요. 그렇게 저와 함께 아이의 존재를 안아주는 여정에 계속 함께 하시기를 초대합니다. 그럼 저는 다음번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